중국코브라, Chinese cobra, 학명 Naja atra. 타이완 코브라라고도 부르는 중국 코브라는 코브라과에 속하는 코브라의 일종으로 중국 남부와 몇몇 주변 국가 및 섬에서 발견된다. 중국과 대만에서 뱀물림 사고를 가장 많이 일으키는 독사들 중 하나다. 현재 멸종위기 취약종이다. 학명인 atra는 어둠, 검은, 우울함을 의미하는 라틴어 용어에서 유래됐다. 보통은 1.2m에서 1.5m지만 최대로 2m까지 자라기도 한다. 후드 뒷면의 무늬 모양은 안경, 말굽, 오자형 등으로 다양하며 종종 목 부분의 무늬와 연결되는 편이다. 목 앞면엔 명확하게 보이는 한 쌍의 검은 반점이 있다. 주로 어두운 색이며 배 부분엔 밝은 색의 넓은 줄무늬를 가지고 있다. 등 쪽 색상은 보통 갈색, 회색 또는 검은색이며 불규칙한 간격의 줄무늬를 가지기도 한다. 이런 특징은 특히 새끼 때 더 두드러진다. 다른 코브라과와 마찬가지로 프로케로글리푸스 뱀이며 송곳니가 위턱의 앞쪽에 위치하여 위로 솟아있다. 중국 코브라는 때때로 외알 안경 코브라와 혼동되기도 한다. 하지만 복부와 꼬리 밑에 비늘수가 적기 때문에 쉽게 구별할 수 있다. 이 종은 중국 남동부, 홍콩, 라오스 북부, 베트남 북부 그리고 타이완에서 발견되며 남부에서 훨씬 더 흔하게 발견된다. 서식지는 삼림지대, 관목지대, 초원, 맹그로브 숲이지만 그 외 다양한 환경에서도 적응 가능한 종이다. 성체도 공격적인 편이지만 어린 개체일수록 상대방에게 더 위협을 느끼기에 더 공격적으로 나오는 경향이 있다. 하지만 일반적일 경우 보통은 먼저 인간을 피하는 편이다. 주행성이며 5월에서 7월 말 사이에 6개에서 23개의 알을 낳는다. 독성이 매우 강한 종이며 spitting cobra처럼 독액을 발사하기도 한다. 대만에서는 1904년부터 1938년까지 이 코브라의 독으로 사망한 사례가 593건이 기록되었으며 이 중 87건이 사망했고 사망률은 15%에 달한다. 인도 코브라의 사망률보다 높은 수치이다. 중국 코브라에게 물리면 상처가 검게 변하며 국소적으로 붉어지고 부어오르면서 통증에 무감각해지고 물집과 괴사가 일어나기도 한다. 괴사인 경우 심각한 문제로 환자는 회복 후에도 수년간 지속될 수 있다. 가슴 답답함, 발열, 인후통, 걸음걸이가 이상해지거나 목소리를 잃거나 전신통증, 호흡 곤란 등의 다양한 증상이 생길 수 있다. 다행히 현재는 항생제 사용으로 예전보단 사망자가 훨씬 적어진 편이다.